이 대 남해왕. 남해 거서간을 차차웅이라고도 한다. 이것은 존장에 대한 칭호인데 오직 남해왕만을 차차웅이라고 불렀다. 아버지는 혁거세요 어머니는 아령부인이며 비는 운제부인이라고도 한다. 지금 영일현 서쪽 운제산 성모가 있는데 가뭄 때 여기에 기도를 드리면 감흥이 있다. 전한 평제 원시 사 년 갑자사에 즉위하여 나라를 다스린 지 이십일 년 만인 신나라 지황 사 년 갑신에 죽었다. 이 왕이 삼황의 첫째라고 한다. 삼국사를 상고해보면 신라에서는 왕을 거서간이라고 불렀다. 이것은 지난해 말로 왕이라는 말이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이는 귀인을 부르는 칭호라고도 하며 차차웅 혹은 차충이라고도 한다. 김대문은 말하기를 차차웅이란 무당을 이르는 방언이다. 세상 사람들은 무당이 귀신을 섬기고 제사를 숭상하기 때문에 그들을 두려워하고 공경한다. 그래서 드디어 존장이 되는 이를 자충이라고 한다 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이사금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입금을 이르는 말이다 라고 했다. 처음에 남해왕이 죽자 그 아들 노래가 탈해에게 왕위를 물려주려고 했다. 이에 탈해가 말하기를 내가 들으니 성스럽고 지혜 있는 사람은 이가 많다라고 한다 하고 떡을 입으로 물어 시험보게 했다. 고전에는 이와 같이 전하고 있다. 어떤 사람은 임금을 말입간, 입자는 숫자로도 씀이라고 했다. 이것을 김대문은 해석하기를 말입이란 서열을 뜻하는 방언이다. 서열은 위를 따라 정하기 때문에 임금의 서열은 주가 되고 신하의 서열은 아래에 위치한다. 그래서 이렇게 이름한 것이다 라고 했다. 사론에는 이렇게 말했다. 신라왕으로서 거서간과 차차웅이란 이름을 쓴 이가 각기 하나요. 이사금이라고 한 이가 열여섯이며 말입간이라고 한 이가 넷이다. 신라 말기에 명유인 최치원이 제왕 역대력을 지어, 아, 제왕 연대력을 지어 지을 적에는 모두 무슨 왕이라고만 하고 거서간 등이라고 하지 않았다. 이것은 혹시 그 말이 야비해서 부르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해서인가. 그러나 지금 신라 일을 기록하는데 방언을 모두 그대로 두는 것 또한 마땅한 일일 것이다. 신라 사람들은 추봉된 이들을 갈문왕이라고 불렀는데 이 일은 자세히 알 수가 없다. 남해왕 때에 낙랑국 사람들이 금성을 침범하다가 이기지 못하고 그대로 돌아갔었다. 또 천봉 오 년인 무인에 고구려의 속국인 일곱 나라가 와서 항복했다.
원문 제이 남해왕 아, 남해 거서간 역운 차차웅 시 존장지칭 유 차왕 칭지 부 혁거세 모 아령부인 비 운제부인 일작 운제 금 영일현 서유 운제산 성모 기한 어, 유응 전남 평제 원시 사 년 갑자 즉위 어리 이십일 년 이 지왕 사 년 갑신 붕 차왕 내 사망지 제일운 안 삼국사 운 신라 칭 왕자 거서간 진언 왕야 혹운 호 귀인지 칭 혹왈 차차웅 혹작 자충 김대문 운 차차웅 방언 위 어, 무야 세인이 무사 어, 무, 아, 세인이 무 사 귀신 상 제사 고외 경지 수칭 존장자 야 자충 혹운 이사금 언 위 치리야 초 남해왕 훈 자 노예 양 위어 탈해 해운 오문 성지 인 다치 내 시 병쇠지 고전 여차 전활 마립간 입 일작 수 김대문 운 마립자 방언 위 권랴 권표 아 권표주 아, 권표 준이치 즉 왕걸 위주 신권려러 하 인이 명지 사론왈 신라 칭 거서간 차차웅자 일 이사금자 십육 어, 마립간자 사 라말 명유 최치원 작 제왕 연대력 개칭 모왕 불언 거서간 등 기 기연 비야 부족 칭지야 금기 신라사 구존 방언 역의 라인 범 추봉자 칭 갈문왕 미상 차 왕대 낙랑국인 레침 금성 불극이환 우 천봉 오년 무인 고려지 비속 칠국 레투.